회사 동기가 일을 혼자 다 하기 힘들다고 도와달라면서 정리해야 할 서류를 제 책상 위에 올려두고 가는 거예요. 이게 무슨 짓이죠? <laughs> 야근하면, 야근까지 하면서 엑셀표 채우다가 문득 화가 났습니다. 안 된다, 못한다, 이 한마디만 하면 될 걸 왜 그걸 못해서 이러고 있나 싶어서요. 해줄 거면 기분 좋게 해줘야 하는데 또 그건 안 되는 제 자신이 너무 밴댕이 소갈딱지 같아서 화딱지도 나고. 거절 잘하는 방법 같은 거 알려주실 수 있나요? 아, 제가 화가 나네요 이건. 아니, 본인이 밴댕이 소갈딱지 같은 게 아니에요. 야근까지 하면서 일을 도와주는 거는 만약에 내가 시간이 남았을 때 도움을 주는 거지, 내 시간을 다 쓰고, 아, 흥분하면 안 되지. 내 시간을 다 쓰고 도와주는 게 저는 그게 옳은 일이 아닌 것 같아요. 세상을 살다 보면 또 사람들이 그런 거가 생기기 쉬워요. 좋은 사람 컴플렉스가 생기기 쉽죠. 거절이 필요한 이유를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내가 남을 도와주는 것이 항상 우리 관계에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내가 누군가를 도와줬을 때 우리 관계가 항상 옳은 관계가 되고, 뭐 옳은 관계라는 게 어떻게 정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좋은 관계가 되는 게 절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 계속 그런 걸 거절하지 못하고 하면 굉장히 건강하지 못한 관계가 될 가능성이 커요. 그게 뭐 직장 동료건 친구건 연인이건 가족 간에도 본인 감정에 솔직해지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자기 자신한테 먼저 질문을 해야겠죠. 성규야, 심야아이돌 특집 방송을 해야 돼. 한 시간 더 해야 돼 라고 얘기했을 때 저한테 물어보겠죠. 그럼 저는 성규야, 너 괜찮아? 한 시간 더 할 수 있어? 네 컨디션 괜찮겠어? 그럼 제 자신 대답을 할 겁니다. 근데 만약에 no가 나왔으면 무조건 거절할 때 아, 싫어 이게 아니라 나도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이걸 할 수가 없다라는 걸 좀 인지를 시켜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 아니겠습니까? 아무래도. 아니, 논리적인 팩트로서 도저히 그걸 소화할 컨디션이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그거를 부탁하는 사람이 있을까요? 만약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손절하세요. <laughs> 그거는 답이 없습니다. 그것조차 들어주지 않는다? 그러면서 서운함을 느낀다? 이거는 동료 혹은 친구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분명히 이제 투 서람님이 거절한다고 해서 뭐 그게 불법도 아니고 나쁜 게 아니니까.